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수풀림을 원하시고 깨끗한 공기 원하신다 그러면 적합한 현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새소리도 좋고 정말로 공기가 굉장히 깨끗한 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금액대 같은 경우도 1억 중반대 굉장히 저렴한데요. 대출 조건 또한 무입주금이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유리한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건물 외부부터 내부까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우선 건물 외관 보시면은 하부부터 상부까지 전체적으로 파벽돌로 지어져 있고요. 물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운 편인데요. 세대별 2대까지도 주차하시는데 큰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CCTV 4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집 들어가 보시면 반층 계단 올라가시면 엘리베이터 이용이 가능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층 세대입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고 아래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실게요. 자, 엘리베이터 내리셔서 집에 들어가시기 전에 잠깐 보시면은 지층 같은 경우는 계단실 아래쪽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넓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모차, 킥보드, 자전거 같은 거 보관하시기 좋고요. 자, 이제 내부 공간 들어가 보신다 그러면 우측으로 신발장, 세칸 공간 나와 있고요. 전신 거울 부착되어 있어서 옷 매무새 가다듬기도 좋습니다. 3중문 통해서 내부로 들어가 보시면, 자, 내부 공간 들어가 보시면 우선 전체적인 느낌 잠깐 보실게요. 우선 거실과 주방 큼지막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는 지층이긴 한데 앞쪽으로 1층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1층 세대로 속하기도 하고요. 앞면은, 뒷면은 좀 막혀 있긴 합니다. 그리고 1층에 나와 있다 보니까 위쪽으로 주인분께서 방범창 추가적으로 설치해 놓기도 하셨고요. 사이즈 잠깐 보신다 그러면 끝에서 끝까지 화분이나 이런 거 장독대 놓고 사용할 공간도 나오기도 하고요. 자, 다시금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시고요. 지층이긴 한데 지금 안쪽에 습하거나 공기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전혀 지층 같은 느낌 주고 있지 않고요. 우선 주방 공간 보시면 우선 주방 식탁 등 아래쪽으로 4인용 식탁 놓고 사용할 자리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보시면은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는 지금 살림을 하고 있어서 조금 어지럽긴 한데 싱크대 상판 디귿자형으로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조리하실 때 공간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 집은 뒤쪽으로 창고 공간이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다용도실 공간 옆쪽으로 우선 수납 공간 옆쪽으로 랙 설치하신다 그러면 4단짜리, 5단짜리 활용하시면 수납하기 좋고요. 또 무엇보다 좋은 건 뒤쪽으로 공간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김치냉장고나 빨래 건조기, 세탁기 놓으시는데도 공간 활용하는데 굉장히 널찍한 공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사용되는 보일러는 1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방 공간 이동해 보실 텐데요. 이 집은 사용한 연수로는 만 2년 정도 사용하셨고요. 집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게 이용하셨습니다. 그리고 분양받은 가격은 1억 9천만 원에 분양받으셨는데 지금 급한 사정이 있어서 1억 중반대 매매가를 내놓아서 가격적인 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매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는 샤워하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위쪽으로 환기창은 따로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자, 여기가 두 번째 방 공간인데요. 장 놓고서도 방 공간 사이즈 충분히 여유롭고요. 안방 공간 또한 굉장히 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뒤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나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일 텐데요. 여기에는 이 집 세대만 이렇게 뒤쪽으로 넓은 창고 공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방 공간 가시기 전에 제가 설명 한 가지 안 드린 게 지금 에어컨도 거실 한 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에어컨도 기본적으로 제공해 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제 화장실 공간이랑 방 공간 한번 보실게요. 화장실 공간 샤워부스 나와 있을 정도로 공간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환기창은 따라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방 공간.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금액도 분양가에서 많이 할인하였는데 대출 조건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전액 대출 시 무입주금이 가능하겠고요. 전액 대출 시 월 납입액은 50만원 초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오늘 1억 중반대에 집 크기도 크고 창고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이용할 수 있는 집이었는데요. 대출 조건도 유리해서 전액 대출 시 월 50만원에 입주할 수 있는 집이기도 하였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